그라운드C 그라운드C 그라운드C.
애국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호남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연설하러 나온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왜 나왔느냐? 단순합니다. 그것은 바로 광주를 뒤집어 놓기 위해 왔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광주가 일어나면 대한민국 뒤집어지는 것을 믿습니까? 광주가 일어나면 대한민국 사는 것을 믿습니까? 계엄령 이후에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지율이 17%였던 것이 24%, 36%, 46%, 52%! 대통령 취임 이후에 지지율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마지막 퍼즐이 남아있어요. 10대가 깨어났죠? 여기 10대 있으면 전방으로 함성! 2030 있습니까? 전방을 향해 함성! 4050 있습니까? 존귀하신 60, 70, 80, 90 선배님들 계십니까? 대구가 뒤집어지고 부산이 뒤집어지고 서울이 뒤집어졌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 어딥니까? 광주 아닙니까? 광주여 일어나라! 광주여 일어나라! 광주여 깨어나라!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끝까지 싸우자는 겁니다. 저랑 약속하시겠습니까? 끝까지 싸운다는 게 뭐예요? 이길 때까지 싸운다는 겁니다. 우리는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우리는 겁먹지 않습니다. 우리는 싸웁니다. 언제까지? 이길 때까지! 두 번째로 이 위대한 자유의 여정에, 대한민국 제2의 건국을 위한 여정에 우리 아름다운 도시 광주와 호남을 초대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고, 오늘 이 순간 여기에서 대한민국의 역사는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 싸웁니까? 이제는 좌우의 싸움이 아닙니다. 아시죠? 이제는 지역 갈등이 의미가 없어요. 아시죠? 남녀노소 상관없어요. 아시죠? 우리는 오직 하나, 대한민국 바라보면서 싸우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 대한민국의 법치, 대한민국의 국민주권, 자유, 법치, 주권 앞에 어디 전라도가 있고 경상도가 있고 이러한 상식과 가치 앞에 좌우가 어디 있습니까? 오직 상식과 애국심만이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렇기에 오늘은 역사가 어떻게 우리를 기억하느냐. 대한민국을 살린 위인들이 이 자리에 있고, 대한민국이 오늘부로 새로워질 것이며, 대한민국에 무너진 공적과 상식이 다시 일어나는 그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 앞에 산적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 둘씩 열거하고 우리 앞에 노인 윤 대통령이 말씀하신 반국가 세력이 무엇인지 한번 우리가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로 이 나라를 좀먹고 있는 가장 암덩어리 같은 정당 어디예요? 이 정당의 박모 의원이 우리 보고 뭐라고 했습니까? 쓰레기장으로 가래요. 쓰레기장으로. 누가 쓰레기입니까? 탄핵 29번 남발하고 중국에 충성하고 중국에 쎄쎄하고 자기 연봉 1억 6천으로 올리고 마약 예산 자르고 원전 예산 자르고 북한의 굴종적인 저 민주당이야말로 쓰레기 아닙니까?
저들이 우리를 왜 이렇게 경계하는 줄 아십니까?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왜냐? 민주당이 절대로 만들어낼 수도 없고, 민주당이 절대로 흉내낼 수도 없고, 민주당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분들이 바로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고, 이러한 열기와 이러한 열정이 민주당을 싹 쓸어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특히 10대, 20대, 30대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갈 우리 이 나라의 히어로들, 영웅들을 위해서 이 나라가 얼마나 심각한 위기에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엄령 이전에 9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중국과 러시아, 우리나라의 철천지 원수도 아시죠? 이 두 나라가 9월 달에 무슨 짓을 했냐? 동해상에서 역사상 최대 규모의 해상훈련을 했어요. 10월 달에는 김정은이가 대한민국 침공을 위한 제3차 대전이 있을 것이니 장성들 보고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중국이 대만 침공을 매일매일 연습하고 있었어요. 그게 바로 계엄령 이전에 아주 위험한 동북아의 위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뿐만 아닙니까? 중국의 간첩들이 바글바글합니다. 부산에서 항공모함을 촬영하고 국정원을 촬영하고, 그 다음에 비밀경찰서가 서울 한복판에서 발견되고, 우리나라의 군사기밀이 계속해서 팔려나가고, 우리나라의 휴민트 네트워크가 조선족에 의해서 중국에 넘어가서 단독 1억 6천만 원에 수십 년간 쌓은 우리나라의 휴민트 네트워크가 박살이 나버렸어요. 총체적으로 무너지고 있는데 머리가 있고 상식이 있는 정당이라면 뭘 해야 됩니까? 중국 간첩 때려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망할 놈의 민주당은 뭘 했습니까? 간첩법 개정을 반대했습니다. 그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냥 간단해요. 중국 정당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것뿐만입니까? 요즘에 여러분 먹고 살기 힘드시죠? 경제가 팍팍하죠? 민주당 찍어줬더니 뭐가 나아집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제구조를 잘 보십시오. 우리나라의 산업, 철강, 그 다음에 조선업, 그 다음에 반도체, 자동차, 원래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수출 제일 잘하던 품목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중국이 문재인과 이재명이가 나라를 팔아넘는 그 과정 가운데에 싹 다 중국한테 넘어갔어요, 지금.
그래서 전 세계 수출 시장 점유율이 원래는 우리랑 중국이 2배밖에 차이가 안 났습니다. 10년 전에. 얼마 차이가 안 났다는 거예요. 근데 10년 만에 이 무역 점유율이 8배가 차이가 났어요. 지금. 무슨 말이냐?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만들어도 중국 놈들이 만들어서 싼 값에 팔아제끼면 우리가 수출할 수 있는 게 다 막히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우리가 지금 먹고 살기 힘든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나라의 지금 제조업, 유통, 금융시장 중국 자본이 싹 다 몰려와서 자영업자들까지 지금 죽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이 민주당은 원식이는 시진핑한테 가서 고개 숙이고 있고 무비자로 중국인들 들어온다고 있고, 이게 한국 정당입니까? 여러분, 위기가 생각나시나요? 전방위적으로 지금 먹히고 있는 거예요. 이것뿐만 아닙니까? 사회 영역을 봅시다. 너무나 슬프게도 이 나라의 사회 자살률 1등이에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자살률 1등입니다. 마약을 볼까요? 10대 마약사범 검거 비중이 10년 사이에 20배나 늘었습니다. 20배나. 20대 마약사범이 10년간 10배나 증가했어요. 근데 민주당이 이번에 한 짓은 무엇입니까? 마약 예산 삭감! 이거 뭡니까? 대한민국 청소년들, 대한민국 청년들 마약에 절어서 죽어라는 거 아닙니까? 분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은 해산하라! 민주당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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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참 심각합니다. 마약이 창궐하고 산업이 꺾이고 안보의 불안을 느끼고 이러한 때에 여러분, 제일 심각한 문제가 무엇입니까? 선관위! 우리나라의 국민주권을 짓밟는 선관위! 비밀번호 1, 2, 3, 4, 5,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러한 장비가 수십 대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투표 정보, 우리의 모든 선관위 시스템에 북한이 매일매일 그냥 제 집 드나들듯이 마음껏 드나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 국민 주권을 선관위가 북한과 중국한테 그냥 자 드십시오 하고 내줬다는 거예요. 선관위 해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관위를 해체하라! 선관위를! 선관위를! 선관위를!
송문희를! 여러분, 나라 상태가 너무 심각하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상식이 있는 정당이라면 허리띠 졸라매고 국민들이 먹고 살기 힘드니 내가 연봉 좀 삭감해서 중국 간첩 때려잡고 경제발전 저해하는 법안들 없애고 내가 한번 희생해보겠다. 그래도 우리가 뽑아줄까 말까 아닙니까? 근데 민주당은 대통령 예산은 전액 삭감했어요. 근데 이 버러지 같은 자들은 자기들 연봉만 1억 6천으로 올려버렸습니다. 이게 인간입니까? 여러분, 영국과 비교해봅시다. 영국과 비교해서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쓰레기 같은 법안들 발의 많이 하는 것이죠. 영국과 비교해서 무려 몇 배나 많이 발의하냐면은 1년에 42배나 많이 발의하고 있어요. 이 법안들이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고 이 나라의 간첩에 활개치고 대한민국을 좀먹는데 이렇게 반 대한민국 역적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알리려고 이것을 온 겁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면 이 위기의 대한민국, 이 백척간도의 대한민국, 나는 타협하지 않고 나는 목숨을 걸고 국민들에게 이것을 알리겠다. 계엄령을 선포한 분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 덕분에 10대가 깨어나고 20대가 깨어나고 30대가 깨어나고 4050이 깨어나고 607080이 깨어나고 대한민국 전체가 깨어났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우리 윤석열 한번 외칩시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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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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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예, 여러분, 민주당이 왜 우리 보고 쓰레기장으로 가라겠습니까? 그거는 바로 이재명이 진짜 내란 속에 이재명이가 겁먹어서 지령 내린 것 아니겠습니까? 그죠?
맞습니다.
우리 그래서 이재명한테 대통령 될 개꿈 깨라고 한번 제가 선포할 테니까 여러분, 제가 소리 지를 때 함께 외쳐주십시오. 야, 이재명!
야, 이재명!
보고 있나?
보고 있나?
겁먹었냐?
겁먹었냐?
지금 날씨가 굉장히 흐린데 이게 바로 너의 미래다!
이게 너의 미래다!
이재명!
이재명!
유튜버가 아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평범한 청년으로서 당당하게 선포한다. 너는 죽었다 깨어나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 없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무조건 이긴다고 봅니다. 믿으십니까? 무조건 이깁니다. 믿으십니까? 왜 그런 줄 아세요? 동기가 달라요. 이재명의 동기는 뭐예요? 감옥 가기 싫다. 그게 장땡입니다. 그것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나라 사랑하는 마음, 나라 사랑하는 마음, 애국심! 절대로 이재명, 너는 우리를 이길 수 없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너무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대구도 갔고 부산도 갔고 서울도 갔지만 여기 계신 우리 광주 시민들 눈빛이 가장 뜨거워요. 가장 전투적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왜 지지합니까? 자, 윤 대통령의 업적, 작년 2024 수출 규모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치를 찍은 것이 윤석열! 역사상 해외 투자 규모 1등 윤석열! 무역 흑자 6년 만에 최고치 윤석열! 민노총 22만 명 제거 윤석열! 원전 복구해서 에너지 주권 대한민국으로 갖고 온 윤석열! 국가보훈부 설치해서 유공자들 예우한 최초의 문화를 확립한 윤석열 대통령!
북한 정권 종말을 위해서 반공 자유민주 통일을 전 세계적으로 외치고 미국의 승인을 받고 일본의 승인을 받고 뉴질랜드의 승인을 받고 독일의 승인을 받은 자유세계의 리더 윤석열! 여러분, 이런 대통령 본 적 있습니까? 이런 대통령 우리가 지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난 3년간 대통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온 거예요. 우리가 먹을 욕 다 먹고 가짜뉴스랑 싸우고 국회의 보이콧 견뎌내고 이재명의 내란 행위까지 맞서 싸워가며 우리를 위해서 모든 모욕당하면서까지 묵묵히 우리를 위해 싸워준 대통령 우리가 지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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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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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네, 여러분, 오늘 시간이 좀 오버되더라도 제 마음속에 있는 마음 그냥 충분히 얘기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피가 끓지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가장 화가 나는 거는 이 나라의 부정선거 카르텔 때문에 가장 피가 끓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우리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개밥그릇에 던져버릴 수 있습니까? 어떻게 비밀번호를 그렇게 하고 서버를 없애고 그 다음에 전자개표기를 없애고 사진도 없애고 그 다음에 일방적으로 재판도 기각하고 어떻게 이런 국민 배반 행위를 우리가 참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대통령의 심정 이해되시나요? 이거 공격하고 부정선거 척결하겠다고 하니까 온 바퀴벌레들이 다 튀어나오고 있어요. 대통령을 왜 가뒀겠어요? 대통령의 입에서 나올 진실이 너무 무섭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우리의 싸움이 승리로 끝나게 될 경우에 그때는 진짜 법치가 무엇인지 보여줍시다.
진짜 법치가 무엇입니까? 진짜 내란 속에 이재명이를 가두는 게 법치 아니겠습니까? 부정선거가 내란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자들을 무기징역 또는 사형하는 게 대한민국 국격에 걸맞는 법치 실현 아니겠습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 역사 가운데 가장 큰 위기가 왔으면서 동시에 이거를 우리가 국민들이 똘똘 뭉쳐 맞서 싸워 이겨낼 수만 있다면 대한민국 최고의 황금기를 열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과 함께 무역대국의 길을 열고 중국의 산업을 박살내서 우리 경제주권을 되찾아오고 중국 간첩들 싹 다 때려잡고 우리 애들을 종교적 지옥에서 구출해내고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황금기를 열 준비가 되었습니까? 전방 함성 3초 발사! 자, 끝으로 우리 광주 시민, 존경하는 광주 시민들과 호남 시민들에게 역사적 팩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호남 시민 여러분, 광주 시민 여러분, 민주당 뽑아서 삶이 좀 나아졌습니까? 민주당한테 계속 끌려다니실 겁니까? 민주당을 증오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는 더 이상 과거가 아닌 미래를 바라봐야 되고 더 이상 좌우가 아닌 상식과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결정해야 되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위기는 좌우의 문제, 지역의 문제 아닌 거 아시죠? 그러면은 역사적 팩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존경하십니까? 토지개혁, 교육개혁, 한미상호방위조약으로 우리나라의 기초를 튼튼히 놓은 분 동의하십니까? 이분이 최초로 국민투표로 직선제로 당선된 분 아십니까? 아니, 분인가 아십니까? 이분이 52년에 처음으로 직선제로 당선될 때 호남이, 전북과 전남이 이승만을 선택했던 거 아십니까? 당시에 호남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라보고 이승만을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63년 우리나라의 산업화의 아이콘 누굽니까? 산업화 아이콘. 이분 덕분에 우리가 먹고 사는 거 아시죠? 63년에 이분이 당선됐을 때 호남의 대부분의 지역이 박정희를 선택한 거 아십니까? 이제 호남은 민주당으로부터 자유를 선포한다! 호남이여! 광주여! 대한민국의 미래를 보아주십시오! 좌우가 아닌, 국힘이 아닌, 민주당이 아닌 대한민국을 바라봐 주십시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주체이신 거 아십니까? 다 끝나가던 나라 멱살 잡고 하드캐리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수사기관이 눈치를 보고 언론사가 눈치를 보고 헌재가 흔들리고 민주당이 내분이 일어나고 지지율이 올라가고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동시에 전국이 흔들리고 노예로 갈 뻔한 나라, 신종 사대주의 독재국가로 갈 뻔한 나라, 자유민주국가로 돌이키는데 여러분들이 주인공인 거 아십니까? 자유는 오직 싸우는 자에게만 허락된 귀중한 가치인 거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모든 에너지를 모아, 여러분들의 모든 피와 땀을 모아 대한민국이 흔들리도록, 광주의 진축이 흔들리도록, 대한민국 전체가 흔들리도록 크게 한번 싸우자라고 외쳐보겠습니다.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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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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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